자연스럽게 역시 역시 좋습니다.
아이돌 스타일.
이쪽.
화이팅!
원래 바이올리니스트였는데 어, 대학교 다니다 보니까 뭔가 가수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졸업을 하면 너무 늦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학교를 정리하고 어, 한국 와서 어, 연습생 생활을 시작하면서 데뷔를 하게 됐어요. 여기서 막내 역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, 좀 큰 형님들이시잖아요. 그래서 어, 오히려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더욱더 노력을 하면서 일단 많은 도움이 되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도 정수 형이 말씀한 것처럼 어, 샘 형이 오히려 저보다 한국인이고 그러므로 제가 더 어, 적응이나 그런 노력이 중요한 것 같아요. 바이올린으로 미니 콘서트를 할게요.